안녕하세요. 천재개미입니다. 오늘은 soxl이 좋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지 또는 추가적인 하락의 가능성은 없는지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국채금리가 급등하면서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 다행히 그 추세가 살짝 꺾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 국채금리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미국 증시들이 다같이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뭐 그리고 뉴욕 증시, 나스닥 여러가지 증시들이 다같이 좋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연준 인사들이 국채금리 급등에 기준금리를 동결할 것이다, 여기서 추가적인 금리 인상이 필요 없다라는 이야기들까지 나오면서 좋은 영향을 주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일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지금 여기서 추가적으로 매수가 가능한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아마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현재 바로 매수를 하기에 조금 애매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최근에 전쟁 이슈도 있고 또 여전히 금리가 낮은 편에 속하진 않기 때문에 지금 매수를 해도 될까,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아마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항상 회사의 가치나 호재, 뉴스 이러한 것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매수를 할 때에는 항상 시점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술적 분석을 꼭 공부하셨으면 좋겠고, 매수를 하는 시점에서만큼은 기술적 분석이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다행히 일봉에서 오랜만에 이십일선을 돌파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일선과 십일선, 이십일선까지 정배열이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최근 근 몇 달간 중에서는 지금이 굉장히 좋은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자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지만 일봉에서 앞서서부터 이어져 오던 상승 추세선이 깨진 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하더라도 그 정도까지의 상승으로 보시는 것이 맞고, 여기서 완벽하게 정배열이 되어서 그 이후의 상승까지는 조금 더 추가적으로 지켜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를 하신다면 여기서 아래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의 지지선이나 손절선 등을 잡아놓고 매수하신다면 훨씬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는 단기적인 반등 정도는 예상할 수 있지만 추세적인 상승으로 보기에 애매한 부분은 주봉에서 작년 말부터 이어져 오던 상승 추세선이 깨졌고, 또 주봉에서 지금 현재 정배열이 완성되지 못하고 현재 여전히 역배열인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dead cat bounce를 꼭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등을 하더라도 위쪽 상승 추세선까지 열려있다라고 보고 굉장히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만약에 하락이 나온다면 높은 금리, 뭐 또 전쟁 이슈 이런 여러가지 악재들이 엮일 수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실 때는 한 번 더 리스크 관리를 꼭 해주셨으면 좋겠고, 섣부르게 매수하기보다는 항상 더 안전한데 어떻게 하면 덜 잃을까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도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맨날 똑같은 이야기를 한다라고 욕을 좀 많이 먹고 있는데 현재 이 soxl의 경우도 제가 작년 말 올해 초에 매수할 수 있다, 떨어져도 여기가 바닥이다, 지금부터 모아가세요, 이런 이야기들을 여러분들께 굉장히 많이 드렸습니다. 그 굉장히 좋았던 구간이 이미 다 지나고 이미 상승을 굉장히 많이 한 상태에서 매수를 하기에 지금은 굉장히 애매한 부분이 있고 여러분들께 항상 관망을 계속 이야기 드리는 이유입니다. 저는 항상 좋은 시점에 딱 잡아놓고 그 시점에 매수했을 때 그 시점에서 홀딩을 하고 수익을 내는 방법을 선호하고 항상 어떻게 하면 주식에서 잃지 않을까를 더 고민하는 사람입니다. 주식이 결국에 많이 벌더라도 많이 잃게 되면 수익이 없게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덜 잃을 수 있을까, 이러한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soxl의 경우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이 시점이나 언제 매수를 하는지 또는 손절선이나 리스크 관리 이러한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우상향을 한다, 나는 장기 투자하겠어, 이런 방법도 물론 좋을 수 있지만 이러한 시점까지 같이 보면서 매수를 한다면 훨씬 더 많은 수익과 또 리스크가 더 적어지는 이러한 것들도 경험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러한 부분들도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끝나기 전에 잠깐 좋은 이벤트가 있어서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베스트 투자증권에서 신규 고객 투자 지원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기간이 시월 삼십일일까지이기 때문에 이번 달 안에 여러분들 꼭 가입하셔서 혜택 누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혜택은 이벤트 기간 내 국내 주식을 매매 또는 체결하면 이만 원을 즉시 지급하는 이벤트이고, 두 번째로는 국내 주식을 백만 원 이상 매매 즉시 추가로 이만 원이 더 지급이 됩니다. 이외에도 해외 주식 수수료 우대 이벤트, 또 환율 우대 등등 여러가지 이벤트들이 있으니까 이번 기간 내에 꼭 가입하셔서 중복으로 혜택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영상 아래쪽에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통해서 들어가신 다음에 이벤트 신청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고, 그 이후에 성함과 연락처 그리고 방문 경로에는 천재개미라고 적어주시고 신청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더 자세하게 어떻게 계좌 개설하고 또 어떻게 이벤트 혜택으로 현금 지급을 받는지 이러한 것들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많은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간이 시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어차피 투자하시는 거 추가로 사만 원 현금 지급 받으면서 투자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귀찮더라도 추가로 사만 원 현금 지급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